잘 안 보일라나?
Every now and then I think you might want me to come show up at your door, but I'm just
근데 칠 코스트부터 어느 정도 이 카드를 하나를 낸다고 한다면은 필드를 완벽하게 먹어야 됩니다. 필드를 완벽하게 먹어야 되고 그거 인해서 필드 이득이 나야 돼요. 근데 필드 코스트 자체가 이거 능력 자체 스탯이 이, 육이면은 요걸로 뭐 하긴 힘들죠? 디버프는 없고. 자, 흡혈이 붙어있습니다. 흡혈이 붙어있으면은 에린 같은 거를 대체할 수도 있다는 거죠. 에린 같은 걸 대체할 수도 있다. 어느 정도 피 채워가지고 버티기 용도예요. 결단! 결단으로 선택한 카드 한 장을 손에 넣는다. 삼라만상의 가오. 삼라만상의 가오. 카드를 두 장을 뽑는다. 강화를 이 해가지고 하면은 이 코스트로 쓰면 이번 턴 수 동안 사용한 카드 수 이. 이거 장기전 보라고 하는 거예요. 장기전 보라고 하는 거고 컨엘프 같은 거를 많이 밀어줍니다. 옛날 내가 내가 저번 팩 스타포시드 레전드부터 내가 말했잖아요. 이제부터 그 좆같은 그냥 일, 이, 삼, 사만 내면 이길 수 있는 메타 자체를 없앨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섀도우버스가 일, 이, 삼, 사만 내면은 그냥 없, 그 이기는 그 카드 메타를 없앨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지금 나는 이 카드를 나는 언제나 카드 평가를 할 때 이 카드가 앞으로 모든 덱에서 쓰일 거다, 덱에서 쓸 거다, 이게 좋다, 그런 식으로 평가하기보다는 이 사이게임제 대가리 속내를 그 정도 해가지고 그런 거 해가지고 카드에 대입을 해서 말하는 거지, 카드가 이게 쓰일지 안 쓰일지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세요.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여튼 그래가지고 요 삼라만, 삼라만상의 가오도 어, 잘 쓸 것 같아요. 그 후반을 보는 컨엘프들이 계속 쓸 것 같으니까. <clears throat> 그리고 삼라만상의 분노, 추종자 하나에게 일 플러스 돌진, 돌진 부여, 강화 사를 원하면 내 모든 추종자들에게 질주 부여. 이것도 어... 삼라만상의 분노 강화를 쓰면은 질주가 되는 거니까. 뭐야, 변종용이라고? 변종용이라고? 수 있겠네요. 변종에다 써가지고. 질주가 없죠? 질주 부여가 없, 질주 부여가 애초에 없잖아. 로테에선 변종 질주 안 된다고? 왜? 변종이 야생가나요? 변종 티오지잖아. 변종 티오지잖아. 백랑으로 뽑으면 되지. 알았어 씨발, 물 처먹을게. 아 진짜 미치겠네 개새끼가 저거. 어. 얘네들도 생각하고 있어요. 일, 이, 삼, 사 메타 해가지고 그냥 코스트별로 내고 일정한 플랜대로 하면은 절대 못 막을 수 없는 게임이 그게 재미없다는 걸 알고 있어요. 내가 옛날부터 경고했잖아요. 얘네들도 이제부터 그게 게임을 노잼으로 만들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족본식 뽕을 빼려고 하는 겁니다. 족본식 뽕을 빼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백랑이 가기 때문에 이런 카드를 내도 문제가 없다고 생각해서 이런 카드를 만든 거예요.
이런 백랑이 가기 때문에 이제부터 일, 이, 삼, 사 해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그거 무조건 이기는 그 오오카미가 있다고요. 오, 오오카미 그거 하나 때문에 게임이 끝나진 않잖아요. 언리는 쓰레기통이 맞아요. Unlimited 그 모드 자체는 쓰레기통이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선 니들이 하고 싶은 거 하고 놀라 이거야. 근데 로테이션 자체는 밸런스를 잘 맞추겠다 싶어가지고 이번에 백랑이 가기 때문에 개 씨발 족같은 콤보는 안 나와서 이런 질주 부여 카드 피니시로 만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유그드라실은 굉장히 다방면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어... 좋은 카드에 분류가 되겠죠. 왜냐면 칠 코스트가 요거를 낸다고 해도 스탯발이 굉장히 낮거든요. 스탯발이 굉장히 낮다고 하더라도 흡혈이 달려있기 때문에 에린하고 똑같이 버티는 용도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컨엘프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오 점까지는 절대 아니고요. 오 점까지는 절대 아니고 밸런스급 파괴의 사기가 오 점입니다. 그냥 좋음, 그냥 좋음으로 유그드라실 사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거 화이트 바나라. 결단이 뭐냐고요? 하스스톤의 그 카드 능력 선택하는 거 그런 거 있어요. 자,
너겟님 평가 중에.
질주수. 음... 원래 전에 수호가 달려가지고 어느 타자맨 유동적으로 쓸 수 있는 건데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거의 대부분의 전설을 사용할 수 있다고 노력을 해요. 섀도우버스가. 지금 사이게임즈가 대부분의 전설을 그냥 옛날처럼 버려지는 전설로 아예 예능으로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라 대부분 다 쓸 수 있는 전설로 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사 점까지는 아니야. 사 점까지는 아니고, 왜냐면은 이거를 쓰면은 단일적으로 수호를 내면 된다고 하지만 육 코스트에서 칠 코스트로 넘어가는 시점부터는 이걸 내면 어느 정도 필드에 대해서 점유율이 확실하게 있어야 돼요. 헥토르를 볼래요? 헥토르도 보려면 오 코스트잖아요. 오 코스트인데 어느 정도 자기 패에서 시너지가 난다고 한다면은 그 헥토르마저도 필드를 먹고 그 다음에 스탯 자체도 사사 수호예요. 근데 이거는 육 코스트인데 오 호잖아. 육 코스트인데 오 호고 어느 정도 자기가 시너지가 난다고 했을 때 그때 진화해가지고 질주수호가 달리는 거잖아. 사 점까지는 아니야. 사 점까지는 아니고 그냥 그럭저럭 좋음이야. 그럭저럭 좋음. 여러분들이 이거하고 에린하고 있으면 에린 쓰지 이거 이거 쓰겠어요? 오 코스트, 육 코스트 오면요 굉장히 잘 잘려요. 굉장히 잘 잘리기 때문에 요거 쓰느니 아직까지 에린은 안 가잖아. 아직까지 에린은 안 가기 때문에 요거는 에린을 쓰는 게 훨씬 더 나을 수가 있어요. 에린이 야생을 갈 쓰이겠죠.
나 지금 퇴근하는데 너겟 방송 라디오로 켜놓고 가야지 하고.
요거 그 다른 효과가 다 붙어있는 게 질주인 이상 요거는 버려지기는 힘든 카드입니다. 버려지기는 힘든 카드인데 에린하고는 굉장히 다른 방면의 카드죠. 하지만 이거는 에린을 대체해서 나온 카드가 맞습니다. 에린은 곧 있으면 야생을 갈 거기 때문에 에린이 야생을 가고 나면 이 카드는 갑자기 떡상하게 될 겁니다. 비트코인 같은 카드예요. 스텔라, 스텔라 루멘 같은 카드라고. 지금은 삼 점 이상 줄 수가 없어요. 지금은 삼 점 이상 줄 수가 없어요. 삼 점 이상 줄 수는 없고 어그로 피니셔라고요? 어그로 피니셔라고? 뭘 떡락이야! 떡 삼 점까지 주는 게 맞아요. 요거는 삼 점 오까지 이상으로 가려고 한다면 에린이 야생을 가야 됩니다. 에린이 야생을 가야 돼요. 어그로면은 그래, 저 말이 맞아. 어그로면 차라리 이피리아를 쓰는 게 훨씬 나아.
이 새끼 다섯 코 이피 여섯 코바 나라에 쳐맞아봐야 입속 들어가서 개쌍 욕하고 로얄 개구대기네 함 제가 보고 옴.
아, 개소리 하지마. 일 코스트 엘프 amulet 중에 스탯 증가하는 게 있잖아요. 그거는 턴 종료 시에 증가를 시켜주는 거기 때문에 얘는 질주를 다 할 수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패에서 어그로 엘프가 패를 굉장히 많이 소비를 하는데 패에 소비되는 게 그냥 요정 토큰이에요. 요정 토큰이 소모가 되는데 얘는 체력이나 능력이 증가되었을 때면은 기본적으로 칠 코 이상이 돼야 돼. 칠 코 이상 정도 되면은 피니셔로 쓸 수는 있겠지만 그렇게 삼 점 오 이상으로 막 줄 정도의 카드는 아니라니까. 이거는 에린이 야생을 가야지만 빛을 볼 수 있는 카드예요. 그전에도 쓰긴 쓰겠죠. 그럭저럭 좋음이라고 했잖아. 아예 안 쓴다는 게 아니잖아. 진포를 그냥 쓰면 된다고요? 쓰세요 그러면은. <laughs> 쓰세요. 어떻게 하더라도 이건 삼 점 오 이상은 줄 수 없는 카드입니다. 그럭저럭 좋지만 그렇게 많이 쓰진 않을 거예요. 자, 넘어갑니다. 자, 사랑의 요정 폴라. <clears throat> 사랑의 요정 폴라. 자, 이 코스트 이. 스탯 디버프 없고요. 뭐죠? 어, 팔로우 감사. 아, 호스팅이네? 잠깐만. 사 코스트 이상부터 어느 정도 쓸 수 있다는 거죠. 카드를 두 장 이상 사용했다. 그 이상으로. 아, 출격! 하나를 내 손으로 돌려보낸 상대방 추종자 하나에게 피해 일. 그냥 이 코스트로 바닐라로 내도 괜찮긴 한데 카드를 두 장 이상 사용하려면요 영 코스트로 지금 사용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요정 토큰이랑 같이 사용한다면 기본적으로 육 코스트 이상까지 가야 된다는 건데, 아니 사이게임즈가 모든 카드를 이제 거의 다 잘 쓸 수 있게끔 만들어. 근데 별로 안 좋네요. 이게 리노가 없기 때문에 볼 수 있는 것도 없고. 음, 맞네요 맞네요. 노력에 비해서 보상이 별로 없어가지고 굳이 이걸 쓰느니. 가나요? 릴리 야생 가나요? 일 점까지 가 개구리인데. 진홍의 인형 품록의 순수한 폴라는 쓸 수도 있겠지만은 폴라는 쓸 수도 있겠지만은 진홍의 인연이 너무 구려가지고 딱 이 점까지밖에 못 주겠다. 그 이상은 못 주겠어. 팔로우 감사합니다.
피해 이였으면 쓰겠다. 그래 맞아. 피해 이 주는 거였으면 쓸 수 있다. 추종자 만약에 이 점이었으면 이 뎀이었으면 내가 삼 점까지 줄 수 있거든. 삼 점까지 줄 수 있는데 단지 요거 하나를 위해서 얻는 리스크가 너무 크기 때문에 요거는 이 점까지 주기, 이 점까지만 딱이네요. 음, 넘어갑니다. 자, 신속한 오오까미. 인섹트킹이 있지. 더 상위 호환이 있잖아. 유동적으로 쓸 수 있는 거긴 한데 너무 리스크가 커가지고 요구, 요구치가 너무 많아. 자, 갑니다. 신속한 오오카미 오 다시 사사 진파 디버프 없고, 내가 다른 추종자 카드를 사용했을 때 그 추종자에게 질주를 부여하고 이 추종자를 내 손으로 돌려보낸다. 언니는 쓰레기통이기 때문에 제가 언니에 대해서는 딱히 언급을 하지 않겠습니다. 언니에서 어떤 식으로 나오든지 여러분들이 원하는 게 다 되니까 언니에선 여러분들이 생각한 대로 하시고 나는 로테이션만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로테 유저기 때문에 음... 그래요. 마에 마에가 문제가 될 수가 있겠네요. 중립엘프. 중립엘프 자체가 약하지 않아가지고 중립엘프는 아직까지 미녀와 야수라는 게 살아있기 때문에 미녀와 야수가 죽을 때까지는 계속해서 중립엘프는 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중립엘프에서 마에랑 같이 사용할 수가 있다는 건데 조건 별로 안 까다로워요. 네, 그것도 그러네. 야, 그것도 맞다. 이번에 오엔에이치 대회가 저번 대회에서 오엔에이치 대회 보셨죠? 저번 오엔에이치 대회에선 사아큐엘이 아예 밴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람들이 느꼈죠. 사아큐엘이 진짜 씹 적폐가 맞았구나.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마에를 생각하더라도 사이게임즈가 이걸 생각해가지고 지금 이런 거 내도 별 상관없겠다 싶어가지고 이런 걸 냈을 수도 있어요. 사큐엘만 없어도 중립은 힘이 빠집니다. 사큐엘만 없어도. 바하무트도 야생을 가잖아. 바하무트도 야생을 가기 때문에 그다지 이거는 적폐 카드가 아니다. 이거는 적폐 카드도 아니고 좋네요. 그럭저럭 좋음인데 이게 만약 질주 부여하고 가는 거였으면은 이게 사기일 수도 있거든. 근데 이거는 엘프는 깨시가 있어가지고, 근데 이 추종자 자체가 그냥 손으로 돌아가 버리니까 그냥, 그냥 밸런스 잘 맞는 좋은 카드인 것 같아요. 그냥 밸런스 잘 맞는 좋은 카드인 것 같아가지고 요거는 삼 점까지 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삼 점까지. 막 사 점까지 줄 정도는 아니야. 어서오세요, 너와. 사 점까지 줄 정도는 아니고. 언니는 똥통이 맞다니까요. 걔네들 밸런스를 못 맞추니까 그런 거라니까. 내가 옛날부터 말했잖아. 언리, 언리미티드는 얘네들이 밸런스를 못 맞추기 때문에 대가리가 안 돼가지고 만든, 만든 거예요. 그냥 야생은. 자, 이거는 삼 점까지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패셔니스타 퀸 엘사. 패셔니스타 퀸 엘사. 자, 네일사구나, 네일샤. 사 코스트 삼, 사 오, 육. 이거 전형적인 스탯이죠, 이거. 자, 출격 결단으로 선택한 카드 한 장을 내 손에 넣는다. 뭐 아무것도 그런 건 없어요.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결단. 내 추종자 하나에게 일일 무염. 음, 천드 육, 칠. 보통 교환을 가져가면 이게 오, 오, 지, 요거 교환해가지고 이제 진포 써가지고 상대방 하나 때려잡으면 오, 사, 오, 삼 정도 되거든요. 오, 삼? 오, 삼에서 오, 이 정도가 되는데 이걸 육, 삼으로 만드는 거니까 육, 사로 만드는 건 의미 없고요. 그냥 갖고 이제 네가 알아서 유동적으로 써라 이거고. 악드 상대방 추종자 하나의 체력을 일로 만든다. 이것 때문에 쓸 수가 있겠네. 이것 때문에 쓸 수가 있겠네. 이것 때문에. 악드가 좋네요. 악드가. 바나라랑 같이 쓸 수도 있네요. 맞네요. 바나라랑 같이 쓸 수도 있네. 그러면은 바나라는 굉장히 각카드가 되는데, 근데 이거는 님들이 말하는 어그로 엘프에 들어갈 만한 카드는 잘 아닌 것 같아요. 이건 어그로 엘프, 어그로 엘프는 필드를 전개시켜가지고 계속해서 명치를 때려야 되는데 단일로 사 코스트 써가지고 다음 턴을 본다. 어그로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어그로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가시나무랑 공짜 교환도 가능. 요거는 그래도 절대 버려질 만한 카드가 아닙니다. 이게 천사의 드레스가 별로 안 좋긴 한데 악마의 드레스가 워낙에 좋기 때문에 요거는 사 점까지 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악마의 드레스가 너무 좋아요. 악마의 드레스가 너무 좋아요. 여러분 옛날하고 비해서 많이 느끼고 계실 거예요. 상대방이 진포가 빠지고 나면 수호를 잘 못 뚫습니다. 상대방이 진포를 빠지고 나면 수호를 잘 못 뚫어요. 그만큼 말도 안 되는 제거기 자체가 많이 늘어난 거예요. 아니 많이 줄어든 거예요. 말도 안 돼. 옛날에는 섀도우버스가 아무리 고코스트를 내든 간에 다음 턴에 뒤졌어요. 그건 인정하실 겁니다. 옛날에 바하무트가 십삼, 십삼으로 필드에 떴어. 그러면 바로 뒤져요. 뭐든지 뒤져버려요 그냥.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뒤져. 다음 턴에. 어떻게든 죽어. 그만큼 제거기가 후했어요. 진짜로. 근데 요즘은 수호를 그냥 하나 내놓잖아요. 상대방이 진포가 다 빠졌다고 치면 잘 안 뚫려요. 많이 느끼실 거예요. 나도 요즘 많이 느끼거든요. 근데 그거를 어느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상대방이 고코스트가 나오면은 그거를 저코스트로 교환해가지고 잡을 수 있다는 거, 이런 제거기 하나가 나온다는 거, 이걸 내가 유동적으로 선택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스탯 디버프가 없다는 것, 이것만으로도 이 카드는 절대 구릴 수가 없습니다. 절대 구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카드 자체도 사 점 이하로 줄 수가 없어요. 무조건 사 점이에요. 그냥 사 점. 실버라고 해갖고 다 구린 게 아닙니다. 그냥 쓸 수 있는 거예요. 좋은 거예요 이거. 사 점. 악드 하나 때문에 사 점 준다. 자, 그리고 숲의 속삭임. 숲의 속삭임. 자, 사 코스트 상대방 추종자 하나를 요정으로 변신시킨다. 요정 하나를 손에 넣는다. 음...
야, 너기야, 저거 쓸래 타락 쓸래? 타락 쓰죠. 타락하고 요거하고 달라요. 타락은 마법진을 견제하기 위한 거예요. 옛날에는 마법진이 주목을 받지 못했던 게 바하무트란 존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하무트란 존재가 있었기 때문에 마법진을 견제가 존나게 많았어요. 마법진 견제할 게. 그냥 바하무트 십구까지 버텼다가 내기만 하면 되거든. 그리고 바, 옛날에는 마법진이 코스트가 쓰잘데기 없이 높았어요. 코, 그 포격만 해도 내가 로얄 유저기 때문에 포격으로 예를 들게요. 포격을 내면은요, 다섯 턴 안에 이득을 봐야 됩니다. 필드를 터트려야 돼요. 다섯 턴 안에. 근데 바하무트란 게 나와버리면은 포격은 병신이 됩니다. 아예 아무것도 못해요. 근데 이제 바하무트가 패치가 되고 바하무트가 야생을 갑니다. 그러면 이제 마법진을 견제할 수단은 진짜 마법진 견제 카드가 아예 나와야 돼요. 근데 타락 같은 경우는 상대방 필드 추종자도 같이 견제가 되고 마법진까지 같이 견제가 되기 때문에 쓰는 건데, 여러분들 사실 무모 막으려고 타락 쓰는 거잖아요. 맞잖아요. 뭐 미녀와 야수 막으려고 타락 쓰는 거 아니잖아. 마법진 막으려고 쓰는 거예요. 무모 막으려고. 근데 요거는 추종자만 견제를 하는 거예요. 추종자만 견제를 하는 거고, 릴리가 그냥 야생을 갔기 때문에 릴리 대체용을 준 겁니다. 릴리 대체용을 준 거기 때문에 구리진 않을 거예요. 구리진 않은데 타락하고는 아예 다른 카드입니다. 타락하고 아예 가, 다른 카드고, 요 엘프 같은 경우는 저코스트 추종자로 밀어붙이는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상대방 고코스트가 뜨면은 그걸 잡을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없어요. 근데 요거를 줬다는 건 요것도 절대 버려질 카드가 아니라는 거예요. 요거는 삼 점까지 주도록 하겠습니다. 뭐죠? 아, 야, 이 개새끼야. 씨발로마, 내가 이런, 이런 호스팅 낚시하지 말랬지. 개같은 새끼야. 코스트 이, 삼이고요. 삼 코스트 이, 삼이고 static buff가 없습니다. 출격 시 강화 칠, 자신에게 사하고 잠복부요. 피니셔형이죠. 그러니까 칠 코스트로 내면은 칠 코스트로 내면은 육 데미지란데 이피리아 같은 거네요. 이피리아 같은 거. 이피리아가 있기 때문에 굳이 이걸 쓸 이유가 있나요? 잠복을 내면은요, 잠복이란 시너지를 활용하기 위해서 그 턴에는 진포를 쓰더라도 그 턴에 공격이 안 돼가지고 필드 정리가 안 됩니다. 근데 이피리아를 쓰고 난 다음에 요거까지 같이 쓴다고 한 다음에 아마 그 어그로 엘프 같은 경우는 다음 턴에 맞아 뒤질 거예요. 다음 턴에 맞아 뒤질 거기 때문에. 근데 이피리아 대신 요걸 쓸 수도 있... 이피리아는 무조건 오 코스트에 써야 되고 삼 코스트 이, 삼이란 스탯 자체도 평균적인 코스트, 평균적인 스탯이고 패를 조금 더 유동적으로 활용하기 위하고, 위하 그 사용하고 싶다면은 이피리아 대신에 부엉맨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무거운 거는 선택이죠. 여러분들이 조금 더 삼 코스트에 이, 삼이라는 튼튼한 스탯을 내가지고 필드를 조금 더 유동적으로 사용할 수 있느냐, 아니면 그 오 코스트까지 좀 기다려가지고 이피리아를 쓰느냐, 어거지로 기다렸다가. 이건 여러분들 선택이에요. 이 점까지 주도록 하겠습니다. 쓸 수도 있다. 쓸 수도 있다. 그럭저럭 좋다 막 그 정도는 아니고 쓸 수도 있다. 만약에 쓴다고 한다면 이피리아하고 같이 쓰, 이피리아하고 같이 쓰인다기보다 선택적으로 쓸 겁니다. 이피리아를 쓰는 사람이 있을 거고 부엉맨을 쓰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요거는 쓸 수도 있다. 같이 쓸 수는 없습니다. 이피리아랑. 부엉이 오 코 오 딜. 내가 말했잖아요. 부엉이는 아니 부어 뭐야 이피리아는 오 코까지 기다려야 돼요. 근데 이거는 삼 코에 그냥 낼 수 있어요. 패가 막혔을 때 낼 수 있다는 거예요. 튼튼한 스탯으로. 요거는 쓰는 사람 있을 수도 있어요. 이 점 이하로 절대 못 줍니다. 구린 카드는 아니에요. 이 점 이하로 줄 수 없어요. 사이게임즈는 이제부터 모든 카드를 다 웬만하면 쓸 수 있게끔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버려지는 카드가 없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요거는 이 점까지 주도록 하겠습니다. 삼 점까지 줄 건 아닌 것 같아요. 자, 배지 배짱이 지휘자 삼 코스트 이 일 스탯 디버프 없고요. 출격 시 내 덱에서 이 카드를 포함해서 이번 턴 동안 사용한 카드 수만큼 공격력을 가진 카드 한 장을 무작위로 선택해 내 턴으로 가져온다. 음... 좋을까요? 얘가 이 코스트였으면 썼을 건데 삼 코스트라 굳이 저 코스트 라인에서 이 정도의 패를 소비하면서까지 삼 코스트를 사용하면서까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투자를 해가지고 리스크 견뎌가면서 서치해야 될 게 있나 싶어요. 구림! 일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볼 필요 없어요. 저게 썼을 거예요. 자, 마계수의 하, 마계수의 하인. 자, 이 코스트에 이이고요. 스탯 디버프 없고 공격 시 추종자를 공격했다면은 공격을 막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거는 주문 추종자로 들어가거나 마법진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렇게 된다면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이 상태로 진포를 안 쓰고 가만히 필드에 냅둔다고 한다면 이건 그냥 죽을, 죽을 수밖에 없어요. 교전시였다면 썼을 거예요. 교전시였다면 진짜 좋을 거예요. 교전시였다면 진짜 좋은 건데 이거는 공격시잖아요. 공격시기 때문에 진포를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근데 과연 진포를 투자해가지고 한 턴 동안 공격을 막는 게 그렇게 의미가 있을까 싶어요. 교전이면 써요. 교전이면 좋은 카드예요. 교전이면 좋은 카드인데 진포를 써가지고 냅두는 것도 아니고 이게 그냥 필드에 냅둔다고 해갖고 상대방이 제거 안 할 수도 없는 카드이기 때문에 제거 안 하지가 않고 그냥 바로 뒤지기 때문에 요거는 질주 바르면 되지 않냐고요? 질주는 공격을 하는 거지. 돌진을 바르면 된다고. 돌진을 바르면 되긴 하겠는데 이거 말고 다른 좋은 카드가 있지 않을까요? 필드를 먹는다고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레네가 있잖아. 레네가 있긴 한데 레네 그거 해가지고 공격력 발라가지고 한다고 하면 저코 싸움 들어가는 건데 그렇게 해서 잡아버리고 말지, 잡아버리고 말지 공격 불가로 만든다고? 그거 한다고 해가지고 쓰긴 좀 그래요. 그냥 레네를 쓰면 잡아야 돼요. 잡고 이득 교환이 들어가야 돼요. 공격을 막는 걸로 들어가면 안 돼요. 요거는 별로야. 요거는 구립니다. 일 점이에요. 레네로 이용해서 진포 쓰고 이득 교환이 들어간다고 한다면 필드를 완벽하게 먹어야 되지, 공격 불가로 만들어가지고 다음 턴에 이득을 볼 수 있는 게 크게 없습니다. 그냥 아예 주문을 쓰고 만다. 그렇게 하면은. 넘어갑니다. 자, 엘제. 음, 사 코스트 삼 사. 출격 시 요정 한 장을 손에 넣는다. 그 뭐야, 말했지만은 요즘, 아까도 말했지만 그거예요. 요즘은 제거 카드가 많이 없어졌습니다. 제거 카드가 많이 없어졌기 때문에 요거는 후반부에 내도 괜찮아요. 제거 카드가 많이 없어졌고, 예를 들어서 법전이 있잖아요. 법전. 법전이 있는데 법전이 삼 데미지까지 그걸 소멸을 시키잖아요. 근데 요거는 사 데미지라서 법전에 맞을 일도 없고요. 법전에 맞을 일도 없고, 나중에 진포 싸움, 진포 다 쓰고 난 다음에 요거 하나 세워두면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이 그렇게 크게 많진 않을 겁니다. 저코 요정 수급, 요정 요걸 낸다고 하더라도 토큰 자체가 되기 때문에 패 유지가 되는 거예요. 패 유지가 되는 거고, 이거는 진포를 써가지고 필드를 먹는 용도로 사용하는 거, 그런 용도로 쓰라기보다는 그냥 나중에 후반전 들어가가지고 요거 그냥 달러 하나 던져놓고 필드 막는 데 쓰는 거예요. 투픽에서는 잘 쓰일 수 있겠죠. 요거는 그러니까 잘 생각해보세요. 잘 생각, 사 코스트에 수호가 없습니다. 엘프, 엘프의 사 코스트에 수호가 없어요. 그리고 패, 패 소모까지 같이 챙겨주는 게 없어요. 패, 패 숫자 자체를 유지시켜주는 엘프, 엘프 사 코스트 수호가 없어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요거를 던져놓으면요, 집사잖아. 집사는 삼 사잖아. 아, 집사가 있네? 집사가 있네? 맞네, 맞네. 집사가 있네. 그러네요. 집사가 있네. 집사는 근데 패 자체를 유지시켜주는 게 아니잖아. 집사는 패 자체를 그대로 유지시켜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사실상 카시오페아랑도 같이 쓸 수가 있어요. 이건 무리가 없는 거야. 이거는 집사보다 좋은 카드예요. 집사보다 좋은 카드야 이거 여러분. 집사는 코스트 줄일 수 있다고? 그니까 집사하고 요거하고는 다른 카드죠. 집사하고 요거하고는 다른 카드인데, 내가 만약에 삼, 사 코스트 수호를 하나 덱으로 가져가고 싶고 패 유지까지 같이 써가지고 카시오페아랑 시너지가 나고 싶다. 그럼 요걸 쓸 수 있는 거예요.
일 코 이 호하고. 아, 그거는 줄여야 되잖아. 고코스트까지 가야 아니라니까. 이거는 이 점이 아니야. 삼 점짜리 카드야. 줄이지 않아. 이거는 구리지 않아요, 이거. 왜냐면은 이제 엘프는 어그로의 덱 선택지가 아니라 컨엘프라는 선택지가 나왔잖아요. 컨엑치가, 컨, 컨엘프라는 선택지가 나왔기 때문에 요거는 버리는 카드가 아닙니다. 좋은 카드예요, 이거. 투픽에서도 쓸 수 있고, 요거 던져놓으면요 제거가 잘 안 돼요. 후반에. 후반에 제거가 잘 안 돼요. 이거 나쁜 카드가 아니에요. 이 점까지는 아니고 내가 나는 삼 점까지 줍니다. 구리지 않아요, 이 카드 절대. 좋은 카드입니다, 이거. 구리지 않습니다. 삼 점까지 줍니다. 여러분들 다들 이 점을 외치셨는데 요거는 삼 점까지 줍니다. 그럭저럭 좋다. 그럭저럭 좋다. 자, 넘어갑니다. 자, 요꽃. 요꽃. 자, 이 코스트 마법진이고 카운트다운 이가 있고, 이게 터지면은 터지거나 내 쪽으로 돌아왔을 때 반디 요정을 하나 뽑는다. 드로우 용도. 가시가 깨시나무 언제 가죠? 깨시나무 언제 가는 거죠? 언제 나온 거야 그거? 티오디야? 깨시 원더랜드야? 네. 뭐하러 이걸 쓰죠? 야생 가면 비보겠네요. 원더랜드까지 야생 가면은 그때부터 쓰기 시작하겠네요. 깨시 씁니다. 지금은 안 쓸 거예요, 아마. 지금은 지금 깨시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일 점 이상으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반디 요정으로 해가지고 그다지 신어 반디 요정이요, 써보면 아시겠지만은 잘 못 씁니다. 진짜 쓸 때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반디 요정. 반디 요정 자체에 그게 제한이 걸려있기 때문에 반디 요정 여러분 그렇게 많이 쓰지 않았을 거예요. 그 요정공주 아리아? 그 이번에 사코스트 하나 나왔잖아요. 걔가 안 쓰이잖아. 반디 페널티 있어요. 내가 못 쓰는 게 아니냐고요? 죄송하지만 저 여태까지 로테이션에서 아리아 본 적 세 번인가 세 번 이상 되지 않거든요. 아리아 거의 못 봤거든요. 언니에서는 미쳐 날뛸 수, 나는 씨발 로테에서 말하는 거예요. 언니 반디를 요정을 쓰기가 힘들기 때문에 요거를 가시가 가기 전까지는 절대 쓰, 구립니다. 구려요. 요거 안 쓸 거예요 아마. 영 점까지 주고 싶은데 요거는 나중에 원더랜드 야생 가면 쓰기 때문에 일 점까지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넘어갑니다.
요정공주 인도하는 아리아. 아, 이거 그거잖아. 음, 좋네요. 요거 뽑을 겁니다. 자, 로얄로 로얄로 넘어가죠. 로얄로 넘어갑시다.